였다가 초록색을 넣는.
벌써 완성한 거야?
계단 모양이 없고.
힘내라! 힘내라! 하이파이브 짠! 어이야 니야 기분이 좋다. 와, 바로 여기구나. 건물도 좋고 공부할 맛 나는데?
비나, 여기 무슨 일이에요?
영어는 에이프릴, 수학은 뭐다? 바로 씨엠에스. 피디님, 딱 봐도 초등학생 자녀 있으실 것 같이 생기셨는데 그것도 모르셨어요? 요즘 초등학생 사이에서 국룰이라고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오세요. Knock knock, excuse me. 어? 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비나. 안녕. 무슨 일이에요? 어떤 일로 왔어요?
저 여기 씨엠에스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요. 좀 얘기 토크 토크 나누려고 왔어요.
그럼 선생님이랑 궁금한 거를 해결해보러 얘기하러 가볼까요?
네. 원장쌤, 제가 에이프릴에서 온 핵 인싸인 거는 아시죠? 그래서 제가 여기 오려고요. 구구단도 공부해왔어요. 구일은 구, 구이 십팔, 구삼 이십칠.
비나, 대단해요. 그런데 우리 씨엠에스 수학은 단순하게 암기를 하는 수학이 아니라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수학학원이에요.
오!
비나, 크레버스에서 진행하는 수업들 중에서 알고 있는 수업들 있나요?
어, 저는 English 전문이다 보니까 에이프릴이랑 청담어학원 알죠?
아, 그 외에 더 많은 수업들이 있어요. 씨엠에스 영재교육센터 또는 씨엠에스 사고력 수업, 씨큐브코딩 여러 가지 수업들이 있고, 비나, 그리고 씨엘씨라는 게 있어요.
네.
혹시 비나 들어본 적 있을까요?
어, 씨엘씨요?
씨엘씨는 뭐냐면은 크레버스 라이프 스킬 클럽이에요. 두 가지 이상을 공동으로 수강하게 되면은 아이들이 미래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는 프로그램이에요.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바빠가지고 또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안 돼요, 비나.
네?
이대로 가면 안 되죠.
왜, 왜요?
씨엠에스 사고력 수업을 오늘 즐겁게 한번 체험해보는 거 어떨까요?
우와, 영어왕을 넘어서 사고력 왕이 될 거예요.
<laughs> 비나 대단하네.
빨리 빨리
짜자짜! 아, 머리가 너무 커서 안 선생님, 저 좀 도와주세요.
와, 환영해주자, 얘들아.
아, Hello. 나는 비나라고 해. 반가워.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이 중에서 비나 아는 친구 있니? 어, 진짜? 어디서 봤어?
전 에이프릴 다녀요. 전 에이프릴 다녀요.
에이프릴도 다니고 씨엠에스도 다니고 같이 다니면 더 좋은 거야?
에이프릴 영어도 그렇고 씨엠에스 수학도 그렇고 재미있으니까 매일 오고 싶어. 에이프릴 영어는 선생님이 알아들을 수 있게 잘 설명해주고 씨엠에스 수학은 재미있게 수학을 할 수 있게 알려주고
와, 둘 다 기분이 좋구나. 어이야, 니야, 기분이 좋다.
수업을 시작해볼까? 비나도 자리에 앉아보자.
아, 맞다. 수, 수업해야지.
저기 앉을까? 자, 얘들아, 우리 팔 쪽 해보자. 팔 쪽. 우리 키즈네르 막대를 요렇게 쌓아놨대. 그리고 이 키즈네르 막대를 앞에서 본 모습, 위에서 본 모습, 그리고 오른쪽 옆에서 본 모습을 요렇게 그림으로 표현해놨어. 어떤 색깔이 보이는지 써볼 수 있을까? 책에다가?
어, 되게 상당히 어렵네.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토론을 해도 좋고 키즈네르 막대로 만드는 걸 조금 도와주자.
어, 이걸 처음 해봐서 난 잘 모르거든. 이거로 저 도형 좀 만들어줘봐. 여기에 연두색, 그러면 빨간색을 써줘 볼래?
빨간색은 여기다 올리고. 여기다가 초록색을 넣는 거야.
초, 빨, 초빨 맞지?
맞다!
초빨, 초빨 맞지?
왜? 안 되니까. 이겼다! 나 이겼다. 나 다 했어.
이렇게 보니까 이해가 쏙쏙 된다.
팔 쪽에 다 완성해봤을까? 어떤 색깔 들어가는지? 앞에 한번 나와서 누가 써볼까? 그래. 어? <laughs> 맨 먼저 손 들었으니까. 자, 얘들아, 너무 잘했지?
우와, 잘했으니까 하이파이브 짠!
그러면 우리 바로 옆쪽에 있는 문제도 한번 바로 풀어보자. 위앞 옆에서 바라본 모습을 보고 보기에서 모양을 찾아서 일, 이, 삼 번 중에 어떤 거를 보고 이렇게 그렸는지를 알아보는 거야, 얘들아. 요거 같이 풀어볼까? 아니면 누가 발표해볼까?
삼 번은 일 번처럼 계단이 쌓여있는데 네 칸이니까 그냥 이 번은 계단 모양이 없고 그래서 삼 번이에요.
선생님, 저는 이 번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해?
왜냐면요, 이 번이 이렇게 길다랗게 나온 게 제 다리처럼 길다랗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번이 맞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비나는 비나 생각대로 책에다가 한번 적어볼까?
네.
어떤 색깔이 앞, 옆, 위에서 봤을 때 보일지?
그 위에 보라색.
보라색을
보라색 여기 앞에다 놔야 돼.
어, 여, 여기 어 이것 때문에 안 보이긴 한데 이걸 두 칸, 이걸 두 칸, 두 칸이니까 좀
여기는 보라색이라고 했고.
그러면 그 옆에는 또 흰색인가?
어떤 걸 보고 생각했어?
여기는 녹색 맞지?
이건?
아니야, 비나산 아니야.
자, 얘들아, 첫 번째 문제, 위에 있는 문제 나와서 해볼까?
저요. 화이팅! 우리 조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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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얘들아, 어때 얘들아? 우리 친구 잘했어?
네, 너무 잘했어요. 선생님, 근데요, 토론 수업을 평소에도 이렇게 많이 하시나요?
어, 그럼 우리 씨엠에스는 친구들과 의견 나누고 선생님과 의견 나누는 중에 아이디어를 얻고 그 과정 속에서 융합사고력을 키우는 것이 제일 큰 목표고, 선생님이 필요한 시점에 적절한 발문을 넣어줌으로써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을 더 만들어주고 도와주는 거야.
이렇게 서로 발표도 하고 같이 얘기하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얘들아, 우리 이제 십이 쪽 볼까? 요렇게 앞에서 봤을 때랑 뒤에서 봤을 때 어떤 퀴즈네르 모양을 이용해서 쌓았는지 알 수 있을까?
두 가지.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 있었어. 한 가지, 세 가지도 있었어.
세 가지.
세 가지. 비나가 한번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해 볼까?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층을 이렇게 분리해서 위에서 본 모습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먼저 일 층을 딱 보니까 이렇게 모양을 생각해 봤고요. 그래서 퀴즈네르 막대의 길이를 생각해 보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길이가 들어가게 된다는 거를 알게 됐는데요. 제가 처음에는요, 저 막대가 없으면은 몰랐거든요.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머리로 생각해서 아, 그럴 것이다 이렇게 추론이 되더라고요. 너희들도 그림만 보고 맞출 수 있어?
그림을 보고 위에 있는 것들 중에 일단 확실히 놓을 수 있는 것들을 보고 만약 안 보이는 곳이 있으면은 사이에 있는 것들을 잘 맞춰서 많이 써서 하는 게 좋아.
와, 씨엠에스 선배님의 말씀이다 보니까 진짜 너무 잘해요. 나도 여기 씨엠에스 몇 개월 다니면 너처럼 그렇게 잘 맞출 수 있어?
한 몇 개월 아니고 한 이 년 돼야 될 것 같아.
아, 이 년? 선생님, 저 이 년 동안 여기 일단 배울게요. 비나랑 같이 오늘 수업하니까 어땠어?
어렵지만 쉽게 선생님이 가르쳐서 우리가 더 똑똑해질 수가 있어.
친구들이랑 토론하고 같이 블록을 쌓아서 재밌었어. 너랑 같이 토론해가지고 문제가 좀 더 쉬워진 것 같아.
학교에서 어려운 걸 배운 게 있었는데 그걸 씨엠에스에서 배웠어. 퍼즐을 완전 재밌어.
영어는? 그럼 수학은? 수업 함께 들어요. 안녕. 우와, 컴퓨터나 태블릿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숙제도 하고 또 배웠던 거 복습도 하고 너무 좋은데? 그러면 어디 한번 해볼까? 음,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이렇게 하면 되겠다. 완성! 야, 이렇게 하면은 이거 우리 행성 가서도 풀 수 있겠는데? 이거는 우리 행성에도 전파해야겠다.